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기를 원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로 서기를 원합니다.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강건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깨워 기도하게 허락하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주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을 믿습니다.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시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드려지는 간절한 기도와 기도 속에 포함되어 있는 이름 이름들을 주여 복되게 하옵소서. 건강하게 하옵소서. 만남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돕는 손길들을 만나게 하옵소서. 탁월하게 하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이 백성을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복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또한 말씀을 더하시옵소서. 일천번제를 드립니다. 오랜 기도 간절한 기도를 주여 들으시옵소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 장, 너 성결케 위해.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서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
이 절입니다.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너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빌립보서 이 장 십사 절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십구 면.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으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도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화단 한 구석에 장미 한 송이가 피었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불평이 많은지 눈만 뜨면 원망과 불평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밤이면 춥고 어두워서 못 있겠으니 거실로 옮겨달라고 주인을 졸랐습니다. 주인은 장미를 화분에 옮겨서 거실에 두었습니다. 얼마 후 장미는 또다시 주인에게 불평했습니다. 여기는 나비가 찾아오지 않으니 창가로 옮겨달라고 했습니다. 주인은 장미를 창가로 옮겨주었지요. 하지만 이번에는 창가에는 고양이가 지나다녀서 싫다며 화병에 넣어 방 안으로 옮겨달라고 했습니다. 주인은 다시 장미를 화병으로 옮겨 방 안으로 두었습니다. 며칠 뒤 장미는 방 안은 너무 답답하다며 바깥 화단으로 또다시 옮겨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뿌리가 잘린 장미는 시들어버렸고 주인은 장미를 뽑아 쓰레기통에 버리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을 닮는 성품 시월의 주제는 순종입니다. 순종은 순순히 따르는 것이지요. 순종의 반대인 고집은 자신의 의견을 바꾸거나 고치지 않고 굳게 버티는 것입니다. 사람이 사는데 남의 의견을 따르는 순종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의견을 굽히지 않고 버티는 고집도 있어야 합니다. 문제는 하나님 뜻 앞에서 자기 고집입니다.
예수님을 닮는 성품으로서 순종은 내 뜻을 따르는 대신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굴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로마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을 통하여 빌립보 교회에 무엇을 권면하십니까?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로마 감옥 안에서 감옥 밖의 사람들에게 무슨 일이든지 불평과 시비를 하지 말고 하십시오라고 한다니 참으로 놀랍습니다. 불평과 시비는 아무래도 감옥 안에 있는 사람이 더 많을 수 있을 터인데 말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라고 한 것은 출애굽하던 이스라엘의 광야 경험을 마음에 두고 말하는 듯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지요. 차라리 우리가 애굽 땅 거기 고기 가마 곁에 앉아서 배불리 음식을 먹던 그때 누가 우리를 주님의 손에 넘겨주어서 죽게 했더라면 더 좋았을 뻔하였습니다. 그런데 당신들은 지금 우리를 이 광야로 끌고 나와서 이 모든 회중을 다 굶어 죽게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먹을 것이 없어서 없다고 말하는 것 그 자체가 잘못은 아니지요. 문제는 그것을 기회로 애굽에서 배불리 먹었던 것을 끄집어냈습니다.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다고 하였습니다. 왜 광야로 끌어내어 죽게 하는지 모르겠다고 악을 씁니다. 가장 큰 문제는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말합니다. 당신들이 우리를 보고 원망한 것이 아니라 주님을 원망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당신들이 원망하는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이제 아침이 되면 당신들이 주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이라고 당신들이 우리를 보고 원망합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 그들에게 먹게 하셨지만 그들이 원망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그들에게 만나를 내려 먹이셨습니다. 사람이란 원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원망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앙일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원망이라는 말은 불평을 품고 수군거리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하나님께 불순종하였던 것을 나타냈을 때 사용됐던 바로 그 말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자기들끼리 수군거렸습니다. 시비라는 말도 논쟁이나 의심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악한 생각으로부터 나오는 불안한 생각이나 의심, 논쟁을 가리키는 말이지요. 당시 빌립보 교회는 거짓 선생들의 영향으로 공동체가 갈리는 원망과 시비가 있었던 것으로 추측됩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개들과 악한 일꾼들을 조심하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이지요. 성령 받은 그리스도인의 공동체라고 하지만 언제나 사탄은 틈을 탈 수 있습니다. 애굽에서 유월절을 경험하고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체험한 그들도 원망했기 때문이지요. 성령으로 충만했던 예루살렘 교회에 음식 나누어 주는 일로 원망과 다툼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는 말씀을 우리 또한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무슨 일이든지 원망과 시비를 하지 말고 하여야 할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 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하나님께서 그들이 원망이나 시비가 없이 일해야 하는지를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흠이 없고 순결해져서 하나님의 흠 없는 자녀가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흠이 없다는 말은 하나님께나 사람들에게 비판이나 비난받을 것이 없는, 즉 비난의 손가락질 받을 것이 없는 삶을 가리킵니다. 흠이 없다는 말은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 바쳐지는 제물의 요건으로서 점도 없고 흠도 없는 것을 가리킵니다. 순전하다는 말은 불순물이 섞이지 않은, 교활하지 않다는 뜻이지요. 즉 원망이나 시비를 말아야 할 이유는 하나님께서 받음직하게 깨끗하고 순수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입니다. 세상은 구부러지고 뒤틀렸습니다. 성실하지도 못하고 나아가 사악하기조차 합니다. 정도에서 벗어나 왜곡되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성실하지도 못하고 그 뜻에서도 벗어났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이렇다는 것을 알면서도 깨끗하고 순수하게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닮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야만 세상에서 빛, 별과 같이 빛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들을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살아야 할 이유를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세상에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바울 당시의 빌립보 교인들뿐만 아니라 모든 시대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다 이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한복판에 있고 어느덧 교회도 교인들도 이런 세상을 닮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에 물들지 않고 이 세대를 거슬러 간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생명의 주를 믿는 성도들의 책임이고 교회의 사명입니다. 교회는 세상에서 빛이 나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직장과 일터와 삶의 자리에서 빛이 나야 합니다. 또 그렇게 해야만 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바울에게 전도를 받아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이 끝까지 생명의 말씀을 굳게 잡는다면 인간적으로 바울은 달음질한 것과 수고한 것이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마지막 심판 자리에서 바울에게 자랑할 것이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이 자랑스럽게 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교인들에게 바울과 개인적인 관계를 통하여 자기의 깊은 자부심뿐만 아니라 그들을 격려하고 있는 따뜻한 인간적인 모습입니다. 말씀으로 잘 양육된 성도는 목회자에게 있어서 주님 앞에서 자랑거리일 수 있지요.
모세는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할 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몸둘 바를 몰라 그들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걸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원망이나 불평을 늘어놓고 세상에서 덕스럽지 못하여 손가락질을 받는다면 저도 몸둘 바를 모를 것입니다. 여러분이 저의 자랑이 되어 주십시오. 자신에게 무슨 일이든지 불평과 시비를 하지 않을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것을 없다는 것을 인정하기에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어느 교회의 한 부인이 밤낮으로 원망이 가득하였습니다. 그 해는 풍년이 들어 그 부인의 밭에서 감자가 많이 수확되었습니다. 목사님이 생각하기에 이번에는 원망할 것이 없겠지 하였습니다. 아, 그런데 그 부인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작년에는 썩은 감자가 많아서 돼지에게 먹였는데 올해는 썩은 감자가 없으니 돼지에게 먹일 것이 없다고. 누군가 원망이란 마치 흔들리는 흔들 의자와 같다고 했습니다. 흔들 의자에 아무리 앉아서 흔들어 보았자 여전히 제자리에 그냥 있을 뿐입니다. 아무리 불평해도 제자리에서 한 발자국도 못 나갑니다. 그렇다면 아무 소용도 없고 도리어 불평하는 자신과 듣는 다른 사람을 더럽히는 것을 멈추고 하나님의 뜻을 기도해야 합니다. 원망과 불평은 건전한 생각도 가로막습니다. 감사와 찬양으로 자신을 빛나게 할 뿐만 아니라 세상에서도 빛으로 드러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로마의 감옥 안에서 감옥 밖에 빌립보 성도들에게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하여 빛으로 드러나라고 권면하였습니다. 이 세상이 어그러졌고 거슬리기에 세상을 따라가는 저희들의 모습이 아닙니까? 주여, 주님 앞에 부족함이 있고 연약함이 있고 안타까움이 있을 때 그것을 기회로 원망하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그래서 기도하고 그러나 기도하고 그러므로 기도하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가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우리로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며 찬양하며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놀랍게 기도하는, 기대하는 저희들, 기다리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늘 하루도 복되게 하옵소서. 수요기도로 모이는 것, 속장 모여 모인 것, 추운 날씨에 오고 가는 발걸음 발걸음 복되게 하옵소서. 주여 기도합니다. 이 나라 대한민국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외교, 국방, 이 땅의 교육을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원망과 불평을 접게 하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러내 빛이 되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옵소서. 이 땅의 자유와 평화를 지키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주여.